녹화.
아, 이제 녹화된다. 카메라 녹화가 안 되고 있었다. <laughs>
아이고, 그래도 좋을 때라 신혼이다, 신혼.
우리는 신혼 아이가?
<laughs>
신혼 아닌가 배?
아니, 우리 칠 년, 육 년 안 됐나?
우리 얼마 안 됐다. 우리 십구 년도에 결혼식 했으니까. 뭐 혼인신고 십팔 년도에 또 쳐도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육 년밖에 안 됐다.
근데 왜, 근데 체감상 왜 이래 오래된 것 같지?
왜냐면 우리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다 아이가.
<laughs>
우리 결혼하고 이사해가 집을 샀고 그 다음 첫째 낳고 둘째 낳고 이랬으니까. 어, 예, 예, 뒤에 따라가, 따라가.
그래,
예.
이거 오토바이 안 되는 거 처음 알았다.
오토바이 못 지나가요. 영주고가 못 지나가거든 여기가.
여기 영주 고가
어, 얘 못 지나가. 오토바이 못 지나가 여기.
처음 알았는데.
아, 오토바이 진입 금지 표시 있다 얘가 제일 밑에.
맞네.
그래, 이거 싹 지나가는 게 한, 이거 한 삼백 미터? 그밖에 안 난 말이야 거리가.
응,
삼백 미터 이것만 지나가면 감만동까지 갈 수 있는 길인데 엄청 둘러가니까.
응.
음.
부산, 부산 이야기입니다.
어이, 저 새끼 뭐야 저거. <laughs>
아, 자동차, 버스 전용 차로 타가지고.
야, 버스 전용인데 신고 예뻐야 되는데 저거. 아, 담배 냄새.
은행 냄새?
아, 담배 냄새. 누가 담배 피는 것 같아.
아, 어, 자천야가 빨개네.
좌천? 그럼 직진이잖아. 내 쪽으로 와야지. 뒤에 차 막았다 내가. <laughs> 뒤에 차 막아가지고 스포티지 빡쳤을 것 같아.
빨간났네. 그, 응, 응.
가자 가자.
가자가, 가자.
조져라 이것들아. 아, 아가야 탔다. 아가야, 아가야 뒤에 타고 간다.
육십구 미터 앞 우회전. 사십팔.
우회전, 우회전.
아,
이제 좌회전, 좌회전,
사람 많다 조심해.
좌회전.
꽃대.
어, 여기가 어디 갔지? 낙곱새가 있었는데?
제 앞에 재미지.
아, 저 앞에 개미집 저기네. 낙곱새, 낙곱새.
바이크 어디 세우지?
여기다 이렇게 세워볼까?
여기다 세우려고.
<laughs> 여기다 이렇게 세워볼까?
설마 넣어야지.
난 들고 들어갈 건데. 두 명이요. 두... 아니, 밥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아니, 안쪽으로 들어갈까요? 여기요?